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못 알려진 정책 정보를 바로잡는 팩트체크 라이브 토크쇼 KTV 사이다 사실은 이렇습니다고요. 저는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이면 이 빗소리가 사이다 기포 소리로 환청이 들리는 네, 사저씨, 사이다 아저씨 최대환입니다. 저와 함께 오늘 도움 말씀 주실 이호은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청운대학교 방송영화영상학과 이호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어, 교수님 뭐 당연히 학생들 가르치고 연구하는 일이 본업이시지만 네.
네.
요즘 선생님들은 이 학생들 취업 문제도 신경을 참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원래 뭐 선생이란 직업이 어, 제자들의 미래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것이 이제 그 숙명이기도 한데, <laughs> 예.
참 스승이십니다.
근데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학생들이 좋은 일자리에 취업하면 행복하고, 또 열심히 했는데도 어, 취업하지 못하고 있으면 어, 가슴이 아프죠.
네, 하, 그렇군요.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일자리 문제입니다. 정부가요, 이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는데 여기에 일자리 동향도 담겨 있거든요. 지난해 구만 칠천 명 증가했던 일자리가 오월 들어서 이십오만 구천 명까지 확대가 됐고 이월 이후의 취업자 수가 사월을 빼고는 이십만 명 이상 증가했다. 이렇게 집계가 됐는데요. 그런데 일부 언론에서는 이것이 통계 착시다. 그래서 그렇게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관련 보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어, 그야말로 이제 통계 착시를 걷어내 보니 정부가 오월 취업자 수가 이 년 전보다 삼십삼만 명이 증가했다고 한 발표와는 반대로 주 삼십육 시간 일하는 진짜 일자리는 오히려 이 년 전보다 이십만 개가 줄어들었다라는 내용이죠.
네. 네. 아하. 지금 그러니까 어, 결과가 정부 통계와 정반대거든요. 어, 굉장히 의아해지는데 그럼 보도에서는 어떤 근거를 대고 있습니까?
네, 기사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통계청은 일주일에 한 시간 이상만 일하면 무조건 취업자 수로 어, 잡아놓는다는 것이죠.
네. 음흠.
그래서 정확한 계산이 아니다라는 주장이고요.
음.
단시간 근로자를 주 삼십육 시간으로 환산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아홉 시간 근로자를 사분의 일 명으로 이제 간주하는, 그렇죠.
음. 한 명이 아니라 아홉 시간만 일했기 때문에 사분의 일 명으로 잡는다.
예, 사분의 일로 이제 계산을 했다라는 것이죠.
네.
예, 그것을, 그렇게 계산법을 적용하면 이 년 만에 이십만 명이 줄어들었다라는 이제 보도인 거죠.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언론사에서도 비슷한 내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지난해 대비해서 올해 주 삼십육 시간 이상 취업자는 삼십팔만 이천 명으로 일 점 칠 퍼센트가 줄어든 반면에 삼십육 시간 미만 취업자는 육십육만 육천 명으로 십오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다. 그러니까, 어, 삼십육 시간 이상 취업자가 줄었는데 이것을 과연 고용 상황이 호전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이냐, 이런 논란이 있다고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음.
교수님, 이런 전반적인 보도 흐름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홉 시간 근로자와 서른여섯 시간 근로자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근로자 네 명과 서른여섯 시간 근로자 한 명을 동일하게 계산하는 것은 좀, 어, 의구심이 들고요.
네. 음. 네.
이 부분이야말로 이제 팩트체킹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자, 그러면 여기서 잠시 오늘 접속해 주시는 네, 시청자로 한번 만나볼까요? 또 오늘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습니다. 어, KTV 국민방송창의 대한님, 또 통계군요. 그렇습니다. 네, 통계 저희가 시원하게 오늘 바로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정호님, KTV 응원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네, 주렁모님, 통계는 정말 늘 느끼지만 쓰는 사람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정확한 눈을 갖고 계십니다. 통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다음으로 KTV 라이브 창 가보겠습니다. 네, 짱호님 오늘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사저씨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저희도 반갑습니다. 나영홍님도 오늘 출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셨고요. 짱호님 오늘도 일자리 관련 기사 봤어요. 일자리 양은 늘었는데 질은 낮아졌다며 어, 그렇게 꼬투리를 잡고 있는데 오늘 팩트체크 정확하게 저희가 네, 해달라는 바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의 팩트체크 내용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정부의 발표와 달리 이 년 사이 일자리가 오히려 확 줄었다. 그 근거는 단시간 근로자를 삼십육 시간 근로자로 환산해서 계산하면 그렇게 된다. 예를 들어서 아홉 시간 근로자는 영 점 이오 명으로 봐야 한다. 이렇게 계산했다는 건데요. 그러면 오늘 저희 KTV 사이다에서는 이 기사에서 주장하는 계산법이 과연 맞는 것인지, 그리고 일자리가 줄어들었다는데 그것이 과연 사실인지 팩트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고용노동부의 천경기 사무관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사무관님. 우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고용노동부 미래고용분석과의 천경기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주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반갑습니다.
어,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 단기 일자리에 관해서 굉장히 명확하게 팩트체크해 주셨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도 명확하지만 친절한 설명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팩트체크 들어가기 전에 저희 전통이죠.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인공효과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먼저 올해 취업자 수부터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취업자 수 지난해에 비교하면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네, 어, 오늘 아침에 그 통계청에서 이천십팔, 십구 년 유월 고용 동향을 발표했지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아주, 아주 따끈한 자료인데요. 유월 취업자 숫자가 이천칠백사십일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서 이십팔만 천 명이 늘었습니다.
네, 네.
이것은 이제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로 가장 높은 증가폭이었고요.
네.
또 OECD 국가 기준, 비교 기준으로 보이는 십오에서 육십사 세 고용률을 보면은 육십칠 점 이 퍼센트로 사상 최고 수준으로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나는 등 어, 최근 들어서 고용 상황이 매우 호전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허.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정부 통계 자료에 따르면 고용 상황이 상당히, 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집계가 됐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비슷했나요? 네.
네.
자, 보도에 따르면 통계 착시 효과 때문이다. 이것이. 그리고 사실상 실제로는 이 년 사이 오히려 일자리가 이십만 칠천 개가 줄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하고 이 기사의 주장은 그야말로 정반대입니다. 뭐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어, 저도 이 기사를, 어, 본 적이 있는데요.
네.
그, 이, 이 숫자는 이제 지난 오월 달에 어, 취업자 숫자가 이십오만 구천 명 늘어났었는데 연구자는, 어, 이 부분을 약간 좀 자의적으로 계산해서 이십만 칠천 명이 감소했다라고 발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어, 사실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자, 지금 말씀 자의적으로 계산을 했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통계 어떤 그 계산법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런데 지금, 어, 제가 독자 입장에서 기사를 읽었을 때는 얼핏 보면 삼십육 시간 나누기 구 하면 사죠. 그래서 아홉 시간 근무자는, 어, 영 점 이오 명으로 계산하는 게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어, 연구자가 계산한 방법을 보면요.
네.
그 삼십육 시간 기준 환산 취업자 수라고 해서 계산했는데, 어, 취업자의 개인별 취업 시간을 삼십육 시간에 대한 비율로, 어, 적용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아홉 시간 일했다라고 하면 삼십육분의 구니까 사분의 일, 그래서 영 점 이오 명.
네, 사분의 일 명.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열두 시간 일했다라고 하면은 같은 방식으로 영 점 삼삼 명, 이런 식으로 환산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매우 합리적으로 보이죠.
네.
그런데 삼십육 시간 일한 취업자는, 어, 실제 일한 시간과는 전혀 무관하게 무조건 한 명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아하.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장시간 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 삼십육 시간에 비례해서 그 인원을 늘어나는 비율을 적용하지 않고 또 단시간 근로자에 대해서만 감소하는 비율을 적용했다라는 것이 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어, 제가 지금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비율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학급에서 반평균을 냅니다. 그런데 육십 점을 기준으로 해서 육십 점 아래 점수, 그러니까 사십 점, 오십 점 이런 점수는 그 점수 그대로 계산을 하고 네. 육십 점이 넘은 학생들, 팔십 점, 구십 점, 백 점은 다 그냥 육십 점으로 처리한 겁니다.
음.
이래놓고 이 반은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네.
비슷했나요?
아, 아주 적절한 비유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저는 이게 일종의 통계 오류라고 생각되는데 뭐 의도된 통계 오류인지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네.
그 통계라는 것이 이제 척도도 중요하지만 이제 기준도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서른여섯 시간이 기준이라면 서른여섯 시간을 초과하든 미만이든 똑같이 이제 서른여섯 시간 기준으로 환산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기사에서 소개한 보고서는 똑같은 기준으로 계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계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어, 단시간 근무를 선호하는 사람도 있는데 무조건 풀타임 근무에 맞춰서 계산한다는 것도 정확한 계산 방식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요즘 시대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요새 변화하는 사회 문화, 뭐 근로환경, 그리고 근로에 대한 그 인식, 어, 이게 이제 제대로 반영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우리 시청자분들 의견 한번 볼까요? 네, 국민방송 창부터 보겠습니다. 모모님, 아니 한 사람이 한 사람이지 네 명을 한 사람으로 쳐주는 게 어딨나요? 너무 이상해요. 네, 이런 의견 주셨고요. 주렁모님, 네, 사저씨 진짜 설명왕. 아, 네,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김석빈님, 아다르고 어다른 통계의 세계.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라이브 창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셨는데, 써닐리님, 아니 똑같이 우리나라 일자리 통계를 냈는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요? 그렇습니다. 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숫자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계산을 어떻게 했느냐, 이런 부분들 우리가 봐야 됩니다. 드리머님, 영 점 이오 명, 크크크. 아니 더 일한 사람은 왜 안 쳐주나요? 지금 핵심을 정확하게 짚고 계십니다. 써닐리님, 사무관님 팩트 폭격기. 어, 새로운 별명이 또 생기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짱원님, 비율을 들으니까 더 이해 잘 돼요. 네, 고맙습니다. 자, 아, 여기까지 보고요. 오늘도 어, 의견 달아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방송 끝날 때까지 활발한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눈을 조금 밖으로 돌려볼까요? 외국에서도 유사한 방식을 어, 이용하는 사례가 있는지 궁금한데요. 어떤 식으로 계산들 하고 있나요?
네, 저희가 그 외국 통계를 비교할 때는 주로 오이시디를 기준으로 많이 보고 있는데요.
네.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고용률 지표 이외에 오이시디에서는 그 주 사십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어, 실제 취업 시간의 비율을 적용한 다음에 전일제 환산 고용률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음흠. 전일제 환산 고용률이요?
네, 이것도 또 하나의 새로운 공, 그, 그 공식 지표로 발표가 되고 있고요.
네. 네.
뭐 영어로 보면 full-time equivalent라고 해서 이제 에프티이 고용률이라고도 말합니다.
네.
음. 이걸 계산 방법은 이제 고용률에다, 고용률은 아시죠? 이제 십오 세 이상 인구분의 취업자 수 비율인데요.
네. 그렇죠.
이 고용률에다가, 어, 주 사십 시간, 아, 사십 시간분의 실제 일한 시간, 이 비율을 곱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실제로 이 원리를 적용해 보자면은, 어, 주 사십 시간 이상 일하게 되면은 이 전일제 환산 고용률은 올라가게 되고, 또 주 사십 시간 평균적으로 미만을 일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숫자가 일보다 작아지니까 고용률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왜 있냐 하면은 이제 국가별로 실제로 법, 법정 근로시간 제도가 다르고 또 나라마다 또 시간제 취업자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환경들을 서로 고려해서 동일한 기준으로 비교하고자 만든 이제 지표라고 볼 수 있고요.
다르죠. 네. 네. 네.
아주 객관적인 비교 기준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앞서서 어, 그 기사에서 인용했던 그 계산법, 그것과 음. 이 오이시디의 전일제 환산 고용률 계산법, 이거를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네, 좀 전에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단시간 근로자만 어, 그 영 점 오 명이니 영 점 이오 명이니 이런 식으로 그 환산한 반면에 장, 장시간 근로에 대해서는 전혀 반영해주지 않았다는 것이 그 기사의 가장 큰 허-, 어, 맹점이고요.
그랬죠. 네. 네.
오이시디에서 발표하고 있는 전일제 환산 고용률은 그 단시간과 장시간 근로를 모두 동일한 비율로 환산해서, 어, 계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하. 오이시디는 반평균을 제대로 내고 있었군요. 네. 자, 그러니까 전일제 환 고용률, 전일제 환산 고용률 계산법. 어, 이게 오이시디가 하고 있는 방식이고요. 그러면 그 계산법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우리나라와 OECD 국가들의 어떤 고용률 비교를 좀 해보고 싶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네. 오이시디에서는 그 전일제 환산 고용률을, 어, 지금 성별로 분리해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아, 남녀로. 네.
어, 아쉽게도 좀 이천십칠 년까지 자료밖에 나와 있지는 않고, 이걸 이제 성별로 보면은 남성의 경우 이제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고용률이 OECD, 어, 일반적인 고용률입니다.
네.
어, OECD 평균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높습니다. 아, 그런데 이걸 이제 전일제 환산으로 바꾸게 되면은 OECD 평균보다 십일 점 사 퍼센트나 높게 되고요.
우리나라가요. 확 높아지네요.
네. 여성 같은 경우는 OECD 평균보다 고용률이 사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낮습니다. 네.
원래는, 네.
그런데 전일제 환산해서 계산하게 되면은 오히려 사 점 이 퍼센트 포인트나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결과적으로는 남녀 모두가 OECD 평균 고용률보다는 훨씬 더, 어, 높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전일제 환산 계산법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의 고용률이 OECD 평균보다 훨씬 높아진다. 네, 이런 얘기네요. 어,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이 부분? 네.
네, 네, 결국 뭐 글로벌 기준으로 본다면은 일반적인 그 고용률은 OECD 평균 수준이나 어, 여성의 경우 약간 낮지만은, 어, 전체적으로 전일제로 환산할 경우에는 오히려 OECD 평균보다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재확인할 수 있다는 거고요.
네. 네.
어, 이 부분을 이제 달리 생각해 보면은 여전히 우리나라는, 어, 장시간 근로를 하고 있는 나라이고,
일을, 시간을 많이 일하고 있다. 네네.
네, 그리고, 어, 시간제 근로자, 그러니까 파, 파트타임 근로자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어, 비율적으로 볼 때 낮은 수준이다라는 부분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음흠. 아, 그렇게도 해석이 가능하네요.
네.
자, 교수님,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OECD 국가 중에 일 인당 취업 시간이 매우 높은 편이다. 이렇게 음. 나오는 걸 보면 그러면은 다른 OECD 국가 같은 경우는 어, 그만큼 우리보다는 단시간 근로자가 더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취업 시간이 삼십 시간 미만, 즉 이제 파트타임 취업자 비중이라는 통계가 있거든요.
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보면 OECD 회원국 평균이 십육 점 오 퍼센트인데 우리나라는 십이 점 이 퍼센트로 좀 낮은 편이죠.
네. 어, 네네.
예. 유럽 국가를 살펴보면, 어, 네덜란드는 삼십칠 점 삼 퍼센트, 예, 스위스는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영국 이십삼 점 이 퍼센트, 독일 이십이 퍼센트 등 파트타임 일자리 비중이 대단히 높고요.
아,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이웃나라 일본도 이십삼 점 구 퍼센트로, 어, 우리보다 좀 높죠. 예.
그렇네요. 자, 그러면 교수님, 이 우리나라도 요즘 워라밸이라고 해서요. 뭐 일과 생활의 양립, 그렇죠?
네.
이 워라밸의 영향으로 사실 종일 근무보다 짧은 시간 근무를 본인이 원해서 일부러 선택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음. 네, 그 워라밸에 대한 국민의 관심도가 매우 높아져 가고 있고요.
네.
이에 맞춰서 이제 시간제 일자리를 선호하는 분들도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간제로 일하는 근로자 중에서 자발적 시간제의 비중을 보면요.
자발적 시간제. 이것은 시간제 근로제도를 본인이 선택한 분들이죠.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는 사십사 점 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십팔 년에는 오십이 퍼센트가 넘었죠.
네. 어, 절반을 넘어섰네요.
예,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성이나 고령자분들의 경우에 육아 문제나 건강 문제 등으로 풀타임보다는 파트타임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이 늘고 있죠.
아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어, 어떤 고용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판단할 때 어, 몇 시간 일했느냐 이것만 가지고 판단을 해서는 안 되는 시대가 이제 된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럼 여기서 실시간 댓글 잠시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 접속해 주셨네요. 국민방송창에 힐소 일이삼 님, 외국 OECD 우리나라 오십이 시간 한다고 하면 얼마나 웃을까요? 네, 이런 의견 주셨고요. 아직도 대한민국은 장시간 노동이다. 이런 의견 주신 것 같습니다. 에스지케이님, 진짜 통계 전문가들이 만든 좋은 지수가 되겠네요. 네. 대한님, 기사만 보면 우리나라 고용률이 거의 세계 꼴찌 수준인 것처럼 발표하는데 알고 보면 괜찮은 편이라는 게 참 기사의 잘못된 방향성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모모님, 애 있으면 현실적으로 풀타임 근무하기 힘들어요. 진짜 슈퍼맘이 되어야 가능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파트타임을 선호하는 분들도 많죠. 그 밑에 아, 네, 너무 길어서 제가 읽기 힘든 아이디를 쓰시는 님, 맞습니다. 육아 초중고 아이들 엄마는 파트타임을 선호합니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네, 에, 다음으로 라이브 창 한번 보겠습니다. 짱호님, 저런 계산법도 좋네요. 법정 근로시간을 기준으로 만든 거니까 공평하겠네요. 지금 OECD 계산법을 아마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리차드 박님, 언론을 잘 믿지 않으니 사람들이 케이티비를 찾는 겁니다. 아, 네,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는 팩트만 전해드립니다. 느림님, 파트타임이 OECD 국가가 높은 이유는 워라밸뿐만 아니라 기본소득이나 최저임금도 충분히 높기 때문도 있는 듯합니다. 아, 이런 또 날카로운 지적도 해주셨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모아님, 이 일자리 문제는요, 사실 예전에 아이엠에프 그 경제 위기 이후로 뭐 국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오늘 나오신 김에 어, 한 말씀, 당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뭐 특별하게 드릴 말씀이라기보다는 오늘, 오늘 발표한 그 고용 동향을 기초로 해서 다시 한번 최근의 고용 상황을 어, 뭐 국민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짚어주시죠.
어, 취업자, 유월달 취업자 수가 이십팔만 명 늘었었는데 이제 상반기를 종합해서 결산해 보면은 이십만 칠천 명 정도가 늘었습니다.
네. 네.
그 한국경제연구원에서 발표한 마이너스 이십만 칠천 명의 정반대인데요.
네, 공교롭게도 그 숫자가 일치하네요.
그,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고용률 지표를 보면은 어, 구십구 년도에 계산한 이후에 그 가장 높은 육십칠 점 이 퍼센트를 보이는 등 고용의 지표는 어, 양적으로 보면 충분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음흠. 네.
그리고 언론에서도 보면은 이제 최근에는 그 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하는데요.
네.
저희가 보기에는 그 질적인 측면에서도 보면은 그 상용직 근로자, 고용계약 기간이 일 년 이상이거나 정규직으로 일하는 사람의 취업자 비중이 육십팔 점 구 퍼센트나 되고, 이 숫자는 그 팔십구 년도에 어, 종사상 지위를 상용직, 임시직, 일용직 이런 식으로 분류한 이래로 가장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네. 아, 그렇군요.
또 저희가 발표하고 있는 고용행정통계라고 해서요, 고용보험 피보험자 숫자도 어, 최근에 사 개월 연속 오십만 명 이상 증가하는 등 어, 일자리의 질적인 측면도 크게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고용보험 가입자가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간접적으로 고용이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준다고 봐도 되겠죠.
어, 일단 뭐 그런 부분에다가 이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 고용보험이라는 제도권 안으로 들어옴으로써 사회보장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그 사회보장제도의 어, 제도를 촘촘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네. 아하. 네. 음흠. 그렇네요. 네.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보면은 어, 상반기에도 이십만 칠천 명 늘었지만은 어, 하반기에도 이런 수준 이상으로 지속적인 어, 고용 상황 개선이 어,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 예상이 현실화될 수 있도록 어, 모든 주체들이 좀 노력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고용노동부의 천경기 사무관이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살펴가십시오.
네.
자, 그러면 끝으로 오늘 정책에 대한 이슈들 어떤 것들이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교수님 기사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실업급여 재정에 관한 기사입니다.
네.
고용보험기금 중에 실업급여 재정이 올해 일조 삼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추세가 지속되면 작년 말 기준으로 오조 오천억 원의 적립금이 이십사 년엔 모두 고갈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여기에 대해서 기획재정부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과거에도 금융위기 당시에 육 년 동안 적자가 지속된 적이 있지만 경기 회복에 따라서 흑자로 다시 전환됐다, 됐다며 향후 경기 회복 등 여러 여건 개선에 따라서 재정 고갈의 우려는 없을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다음 기사 소개해 주시죠.
예, 검역 사각지대인 빈 컨테이너를 통해서 외래 병해충이 유입될 우려가 있다는 기사입니다.
아하, 네.
예.
세척되지 않은 빈 컨테이너가 반출되면서 외래 병해충이 확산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외래 병해충, 병해충 검역은 식물에 한정되어 있다는 지적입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붉은 불개미 같은 이 외래 병해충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서 컨테이너 취급자 등이 병해충을 발견할 경우에 식물검역기관에 의무적으로 신고하도록 하는 제도를 이미 어, 지난 일 일부터 개선해 시행하고 있다. 네, 이렇게 네, 입장을 내놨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요, 지이십 에너지 환경장관회의 관련 보도에 대한 팩트체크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시청을 바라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구마 백 개를 삼킨 듯이 꽉 막힌 속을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방송이 되기 위해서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도 탄산 가득 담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